창세기 9장 18절에서 29절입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어 올리겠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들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오늘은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길 원합니다. 노아의 홍수 방주 이야기에서 주된 이야기는 노아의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오늘 창세기 9장 18절에서부터는 노아의 이야기가 아니라 노아의 아들들의 세 이야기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19절에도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온 땅에 사람이 퍼졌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 아들을 통해서 이 땅의 인류가 확장되었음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의도적으로 18절에 보면 함을 소개할 때 가나안의 아버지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암시를 성경이 주고 있는 것인데요. 함과 가나안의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과 가나안의 관계를 창세기는 설명하고 싶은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농사를 시작했어요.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런데 가인의 때로부터 그 땅은 저주를 받았어요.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또 가시덤불과 엉겅퀴로 사람들을 괴롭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다시 홍수 심판이 끝나고 노아를 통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확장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글 성경은 이 본문을 해석할 때 이 농부인 노아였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데요. 원문에는 이 땅의 노아였다, 이 땅을 지배하는 자, 땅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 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땅을 통해서 농사를 짓고 결실하는 자다, 이런 의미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삶 가운데 노아가 결실하고 확장되고 또 성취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였어요. 그처럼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이 포도나무 열매로 인해서 취하는 사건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이 일어난 시점을 주목해야 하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이 확장되는 그 시작 가운데에서 노아의 이 술 취하는 사건으로 인해서 마치 잘 되는 것에 재를 뿌리듯이 이상한 사건이 일어나고 있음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이 고대 사회에서 노아의 역할은 단순한 아버지의 역할이 아니었어요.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 노아는 거처를 옮길 때마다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잖아요. 제사장은 아니었지만 제사장처럼 이 족장으로서 이 가족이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있는 역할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또 족장의 선언과 같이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듯, 또 아브라함이 이삭을 축복하듯, 노아도 노아의 자녀들을 축복하는 그런 직임을 맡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로 인도해야 하는 노아가 오늘 성경에 보니까 술에 취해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을 살펴볼 때 술을 마셨느냐 안 마셨느냐 여기에 집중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표면적으로 노아가 술 취했지만 성경은 이 사건을 통해서 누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손인가, 누가 하나님이 축복하는 자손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의도적으로 노아의 잘못에 대해서는 들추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함의 행위와 그의 아들 가나안에 성경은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의 아버지인 함이 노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알리게 되는 이 사건의 시작이 일어난 거예요. 그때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기 위해서 옷을 가져다가 어깨에 걸쳐 매고 뒷걸음질 쳐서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기 위해서 애쓰고 돌이켰다, 이렇게 성경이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건의 핵심적인 문제는 보았다라는 것이고, 또 셈과 야벳은 보지 않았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하체를 본 것이 뭐가 문제일까요?
아버지의 하체를 본 것만으로 함만 질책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함의 아들인 가나안이 저주를 받게 되는 사건이 과연 성경의 시선에서 볼 때 합당한 모습일까요? 이 문제의 원인은 노아의 술 취함에서 시작했는데 장막에서 벗은 모습으로 자신의 하체를 드러낸 것이 노아인데 왜 아버지의 모습과는 다르게 함의 아들 가나안이 저주를 받았을까요? 다윗 왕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물리치기 위해서, 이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 적들과 대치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다윗이 있어야 할 곳은 전쟁터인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다윗은 왕궁에 있었다라고 사무엘하 11장 2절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아멘. 여기 보니까 다윗이 한 여인을 보았다라는 것에서 시작하고 있어요. 이 사건의 결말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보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 밧세바를 빼앗기 위해서 그의 충성스러운 장군인 우리아를 전쟁 가운데 죽게 하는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성경은 이 보다라는 사건을 통해서 죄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줄 때가 더러 있습니다. 인류의 시작 가운데에서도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볼 때 이 사건이 시작됐잖아요. 창세기 3장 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여기 본즉 여자가 그 나무를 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보았더니 어떻게 보입니까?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도 되고 탐스럽게도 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오늘 이 창세기 9장은 보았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본 것이 무엇이기에 노아는 함의 아들 가나안을 저주했는가, 이것을 바라봐야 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레위기에 보면 이 아버지의 하체를 보았다라는 것에 대해서 문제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레위기 18장 8절에 보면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하체니라. 아버지의 하체가 아내와 이 동일선상에 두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또 레위기 20장에 보면 하체를 범한 것을 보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레위기 20장 17절의 말씀인데요. 여기 보니까 어머니의 딸을 데려다가 그 여자의 하체를 보았다. 또 여자는 그 남자의 하체를 보았다라고, 이것은 바로 부끄러운 일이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반절에 보면 그들의 민족 앞에서 그들이 끊어질지니 그가 자기의 자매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그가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본 것과 범한 것을 성경은 동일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이것을 어디까지 해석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물음표를 남겨둬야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술에 취해 있는 노아와 노아의 아내의 이 하체를 봄으로 인해서 이 함과 또 가나안이 저주를 받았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창세기 9장 25절에 보면 노아가 술이 깨서 자기가 행한 일을 알고 이렇게 저주를 합니다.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것은 노아가 순간 분노를 못 이겨서 함과 또 함의 아들인 가나안을 저주한 것이 아닙니다. 함이 아버지의 하체를 범한 사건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삶이다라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이와는 반대로 셈과 야벳은 어떠했습니까? 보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기 위해서 믿음의 선한 씨름을 하였음을 창세기 9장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원문에 보면 이 저주를 받아 이런 표현은 결박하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가나안은 하나님의 백성에 의해서 결박당하게 될 이 미래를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족장의 선언과 같이 아브라함이 이 이삭을 향해서 축복하고 또 이삭의 씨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이 예언의 성취가 일어날 것을 선포했던 것처럼 오늘 노아가 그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어디서 선포되었는지를 떠올려야 하는데요. 지금 이 창세기는 누가 기록했을까요? 모세가 기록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지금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거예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데 너희는 가나안과 같이 함의 아들 가나안과 같은 삶을 따라서는 아니 된다, 이것을 말씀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18장 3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함으로 또 가나안으로 저주를 받게 된 백성들의 풍속을 따르면 아니 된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창세기 9장 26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지금 노아가 왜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원래 노아 스스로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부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왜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한다 이렇게 고백했을까요? 그것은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던 이 언약 백성의 계보가 셈으로 넘어갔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노아가 여호와를 경외하듯 셈이 여호와를 경외해서 셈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셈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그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될 것이다. 셈에 의해서 정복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일어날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을 가나안의 이 문턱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식구들이여, 가나안이 정복당하는 것은 괴로운 일이 아닙니다. 가나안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정복당하는 거예요. 그들이 우상의 문화와 또 우상으로 말미암아서 멸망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또 셈의 후손 가운데 이스라엘이 정복할 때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언약의 계보가 이루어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목적이 아니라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는 그 광야의 여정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이루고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다가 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이 그들에게 주어진 부르심이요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저 천성에 들어가는 것만이 부르심이 아니에요. 우리를 이 땅에 잠시 잠깐 나그네로 남겨두신 것은 저 천성을 향해서 살아가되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셈과 야벳처럼 죄악을 따라가는 길이 아니라 세상의 문화를 따라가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믿음의 선한 씨름을 하기를 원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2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야벳도 창대하게 하시겠다 이렇게 축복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셈의 장막에 동일하게 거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원문의 의미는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야벳이 셈과 더불어 살게 하고, 또 이 원문에는 그가 표현되어 있는데 한글 성경에는 삭제되어 있거든요. 그가 셈의 장막에 거하시고, 이런 의미도 담겨 있어요. 그 의미는 여호와 하나님이 셈의 장막 가운데에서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을 동일하게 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할 것이다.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역사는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셈의 자손일까요? 가나안의 자손일까요? 가나안의 자손들이에요. 우리는 혈통적인 셈의 후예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방인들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함, 가나안을 보면 하나님과 벗어나 있고 또 우상을 숭배하는 것 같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은 것 같잖아요. 그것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연약하였을 때 그가 우리를 사랑하셔서 선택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식구들이요, 가나안 같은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복해 주신 거예요. 가나안 같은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죄를 씻어주시고 의롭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것을 오늘 이 노아의 세 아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를 성경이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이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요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나안 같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불쑥불쑥 가나안의 모습처럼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들이 올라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가 가나안처럼 살아가길 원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지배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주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이 땅에서 셈과 야벳과 같이 믿음의 선한 씨름을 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가 있는 가정을 주님이 주인 삼아 주실 것이고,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가 걷는 그 걸음걸음마다, 우리가 있는 그 일터마다, 우리가 있는 그 학교마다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며 그곳을 다스리시고 그곳을 정복하시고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나타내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선한 씨름을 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동행교회 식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